안녕하세요. 늘 기분 좋은 금융정보를 전달해드리는 금융감독원 미스터 파인입니다. 요즘 온라인 간편결제 이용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가맹점은 간편결제 사업자에게 일정한 수수료를 내고 있고 소상공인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해왔습니다. 이에 금융감독원은 빅테크사, 피지사, 선불업자 등 업계와 공동으로 전자금융업자의 투명한 수수료 공시 여건을 조성하였고 최초 공시는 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부터 시행됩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마련된 전자금융업자 수수료 구분관리 및 공시 등을 위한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간편결제 수수료율은 결제 수수료율과 일반 상거래 서비스와 관련한 기타 수수료율로 구분하고 결제 수수료율은 카드 및 선불결제 수수료율로 비교하여 공시됩니다. 수수료율 공시제도 시행 이후 빅테크 삼 사의 경우 과거 대비 선불결제 수수료율이 평균 이 점 영이 퍼센트에서 일 점 칠삼 퍼센트로 낮아졌으며 간편결제 수수료율도 일 점 구오 퍼센트에서 일 점 사육 퍼센트로 대폭 인하되었습니다. 또한 간편결제 사업자는 어려운 영세 중소 가맹점의 성장을 위해 온라인 사업 영위 토탈 지원, 신생 가맹점을 위한 광고 지원, 사업자 교육 지원 등 다양한 상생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엇이 좋아질까요? 먼저 간편결제 사업자 입장에서는 결제 수단별, 업체별 비교를 통해 자율적인 경쟁이 촉진되어 합리적인 수수료가 책정되는 긍정적 효과가 기대됩니다. 가맹점 입장에서는 공시정보를 통해 간편결제 사업자와의 협상력이 제고되어 수수료 부담도 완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맹점의 결제 수수료 부담 완화로 소비자도 다양한 리워드를 제공받는 등 소비자 편익도 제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온라인 간편결제 서비스 더 가벼운 마음으로 이용할 수 있겠네요.